100일 기도 60일째. 복이 몰려올 때 당신의 삶에 먼저 찾아오는 변화. 안녕하세요. 자비연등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찾아 여러분과 함께 기도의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의 주제는 100일 기도 60일째, 복이 몰려올 때 반드시 일어나는 세 가지 변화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꾸준히 이어가면 어느 순간 세상과 나의 마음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눈에 보이거나 몸과 마음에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징조로 나타납니다. 복이 몰려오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시간 동안 편안히 앉아 깊은 호흡과 함께 마음을 열어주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숨어있던 작은 기적들을 하나씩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60일째 지속하는 동안 우리는 이미 수많은 마음의 소란과 마주했을 것입니다. 초반에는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잡념과 불안, 후회가 끊임없이 찾아왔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중 몇 분, 아니 몇 초만이라도 아무 생각 없이 평온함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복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첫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온 세상이 나를 돕는다. 기도가 깊어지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에서 스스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변화는 단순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문제와 고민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문제를 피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힘이 생깁니다. 지금 눈을 감고 지난 60일 동안 자신이 기도하며 느꼈던 마음의 변화를 떠올려 보세요. 불안했거나 초조했던 순간, 후회와 미움이 올라왔던 순간을 떠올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평온해졌던 나 자신을 기억해 보세요. 그 평온함이 바로 복이 몰려오기 전 마음의 준비 단계입니다. 이 평온함이 있기에 세상의 긍정적인 기운이 나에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기도가 깊어지고 마음이 정화되면 일상 속에서 작은 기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제는 없던 길이 오늘 생기고 어려웠던 문제에 예상치 못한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따뜻한 기운이 흘러들고 뜻하지 않게 행운이 찾아오는 순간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작은 기적들은 대부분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하나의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에너지가 또 다른 좋은 일을 부르고 또 다른 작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순환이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공덕을 쌓은 자에게는 세상 모든 길이 열려 있다. 기도와 마음 공부를 통해 쌓은 공덕이 이렇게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한순간에 큰 변화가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들이 겹치며 마음과 환경 모두를 바꾸는 힘으로 다가옵니다. 기도가 60일째에 이르면 놀라운 변화가 또 하나 나타납니다. 그것은 바로 직관과 선택의 힘이 강화되는 순간입니다. 평소에는 선택하기 어려웠던 문제도 마음이 정화되고 평온해진 상태에서는 마치 길이 열리는 것처럼 올바른 선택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우리 안의 지혜와 마음의 민첩함이 깨어나는 현상입니다. 기도를 통해 집중과 관찰을 반복했기에 무엇이 나에게 이로운 길인지, 무엇이 나를 방해하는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삶 속에서 오는 우연한 기회들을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놓친 것에 대한 후회보다 지금 이 순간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을 고요히 하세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세 가지 변화, 마음의 평화, 작은 기적, 직관과 선택의 힘. 이 세 가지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여러분의 삶 속으로 스며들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이미 복이 시작되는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의 평화를 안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뜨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이, 그리고 앞으로의 40일이 이 작은 변화들을 따라 풍요롭고 빛나는 길로 이어지길 바랍니다.